달서구 용산동 주민들이 인근 상리공원에 물놀이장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상리공원은 행정구역상 서구에 포함돼 있는 근린공원인데 공원 이용객 대부분이 달서구 주민이어서 서구와 달서구 두 지자체 모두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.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.
달서구 용산동 주민들이 집 앞에 있는 상리공원에 물놀이장을 만들어 달라는 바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.
여기 일대 아파트 단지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. 많이 있는데 놀이터에서 노는 것도 중요한데 날이 더우면 집에서 지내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아이들이 한 명, 두 명, 세 명 있는 집들은 어디 멀리 가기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상리공원에 물놀이장이 있으면 더운 날 엄마 아빠도 참 좋을 것 같고 아이들도 좋을 것 같아서.
지리적으로 물놀이 시설이 가까이 없다는 것도 이런 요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.
여름에 물놀이 할 때 여기 근처 없어서 항상 멀리서 가야 되니까 너무 불편해서 여기서 근처 생길 수, 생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문제는 이들이 말하는 상리공원이 행정구역상 서구에 있는 근린공원이라는 겁니다.
상리공원은 뭐 서구 행정구역상에 있긴 있지만 실질적으로 달서구 주민들이 뭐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<laughs> 달서구 용산동 주민들이 이용하시는 건 맞긴 맞습니다. 민원이 저희한테 안 오고 달서구로 가시는 것도 많습니다. 달서구 그 공원인 줄 아시고.
상리공원은 거대한 서대구 산업단지가 가로막고 있어서 서구 사람들의 생활권 밖에 있습니다. 안 그래도 달서구 주민들을 위해 서구청이 공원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있는 셈인데 여기에 물놀이 시설까지 만들어야 할 명분은 찾기 어렵습니다. 백 번 양보해서 대구시로부터 예산을 지원받아 물놀이장을 조성할 수는 있어도 보통 한 해 이억 원 정도 들어가는 관리비를 대구시청이 또는 서구청이 감당할 리도 없습니다.
수도값이랑 전기, 그다음에 이제 관련 유지 관리비, 그게 이제 순수 이억이 들어가는데, 조성비는 어차피 시비로 이제 뭐 요청이 들어온다면 저희도 예산 확보를 최대한 해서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, 관리비는 순수 구비로 이제 편성을 해야 되거든요. 관리비를 시에서 줄 수는 없어요.
달서구도 난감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. 당장 용산동이나 그 주변에 물놀이 시설을 조성할 수 있는 적당한 부지가 있는지 알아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꼭 공원에 해야 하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? 물놀이장들 다른 쪽이라도 어디 가용 용지가 있으면은 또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만약 관내에서 하려고 하면은 예, 한번 뭐 우리 그쪽 주변에 어떤 부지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.
몇 년 전부터 여러 지자체가 경쟁적으로 물놀이 시설을 조성하고 있습니다. 서구 상리공원을 둘러싼 달서구 용산동 주민들의 요구에 서구와 달서구, 대구시까지 적지 않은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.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.